오늘 방송센터에 침투한 뱀을 한 마리 나포했습니다. 뱀을 한 마리 나포해서 이 뱀을 머리를 어느 정도 충격을 가한 후 그대로 씻어서 병으로 들어가서 알코올을 넣어서 일단은 보관은 하였습니다. 그런데 병 속에 들어가 있는 알코올 속에 들어가 있는 뱀이 지금 완전히 죽지가 않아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. 이 뱀이. 주일날 오후에 사탄을 상징하는 뱀 한 마리가 예배를 마친 후 방송센터에 침투했길래 이 뱀을 나포를 했습니다. 뱀을 나포해서 병 속으로 집어넣고 거기다 알코올을 갖다가 집어넣어서 움직임을 지금 관찰하고 있습니다. 가을에 이거 아무래도 자연이 있는 곳에는 뱀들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십시오. 제가 다행스럽게도 이 뱀을 나포해서 병으로 집어넣었기 때문에 괜찮았지, 만약에 지나가는 사람이라도 뱀에 물렸다면 참으로 위험할 뻔했습니다. 잡은 뱀이 아직도 병 속에서 꿈틀거리고 있습니다. 병 속에서 움직이고 있는 이 뱀을 지금 볼 수 있습니다. 예, 살아서 지금 또 병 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이 속에는 알코올로 채워져 있습니다만은 완전히 죽지 않았기 때문에 뱀이 몸을 움직이면서 요동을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뱀 한 마리를 나포를 했습니다. 그래서 병 속으로 뱀을 집어넣었습니다. 오늘은 특이한 날입니다.